오구라 미호한테 들었는데 고급 기모노 재고가 너무 부족해서 모라가 있어도 쉽게 살 수 없대. 허이, 아쉽다. 페이몬도 그런 예쁜 옷 입고 싶어.
이젠 쇄국령이 해제돼서 오구라의 가게도 리월에서 비단을 수입할 수 있을 거야.
<laughs> 진짜? 페이몬도 새 옷 입을 수 있는 거지? <laughs> 상상해봐. 오구라의 가게에서 맞춤 제작한 기모노를 입은 페이몬은 백팔십 도 달라 보일 거라고. 전설 속 주인공의 꼬봉 이미지에서 벗어나 히어로의 운명의 친구로 변신하는 거지. 우와, 생각만 해도 멋져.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 히히, 그러니까.
결국 나한테 사달라는 거잖아.
이해가 빠르네. 역시 운명의 친구. 어, 매일 바꿔 입을 수 있게 일곱 벌 사줘. 어, 무늬는 어떤 게 좋을까?
갑자기 사기 싫어졌어.
전에 층암거연에서 천암군과 관련된 흔적을 조사했다고 들었어. 그곳에 혼자 비밀을 찾으러 가다니 보통 내기가 아니군.
처음 도사가 됐을 무렵 퇴마를 하러 의뢰인 집에 갔다 오는 길에 그 여자분을 만난 적이 있어. 내 이름을 작은 수첩에 적어놓더라고. 내가 수상한 짓을 했는지 확인하려던 걸지도 몰라. 그때 이후로는 만난 적이 없어. 지금 생각해보니까 내가 평소 명상할 때 꼼짝도 안 해서 그랬던 것 같아. 누가 봐도 재미없어 보일 거야.
재밌는 사람이야. 내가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사람이기도 하고 팔방미인의 재능도 아주 뛰어나지. <laughs> 너도 그녀처럼 똑똑한 사람이니 사이좋게 지내길 바랄게. 천 가지 얼굴을 가졌다는 말 들어봤어? 야란 씨를 보면 그런 느낌이 들어. 우리 집에 왔을 때 아버지와 형님이 예를 갖춰서 대하니 야란 씨도 그에 맞게 행동했어. 아주 상냥하고 점잖은 누나처럼. 근데 다른 곳에서 봤을 땐 전혀 다른 느낌이었지.
야란 언니? 당연히 기억하지. 처음 만났을 때 담백한 요리를 좋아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지금까지 내가 본 손님 중에서 매운 걸 제일 잘 먹는 사람이었어. 요리에 매운맛이 부족하다면서 절은 고추를 그냥 씹어 먹더라니까. 진짜 대단해.
야란 씨는 총무부 직원이야. 전에 장부 조작 사건 해결하는 걸 도와준 적이 있어서 식사 한 끼 대접했지. 다만 야란 씨와 얘기하다 보면 내 속마음을 꿰뚫어보는 듯한 느낌이 들어. 음, 되도록 같은 편에 서는 게 좋겠어. 시노부? 기억나. 법을 공부하러 리월까지 유학 왔던 이나즈마 사람이잖아. 실습 과제 때문에 나랑 사건에 대해 논의한 적이 있는데 끝날 때마다 고맙다면서 허리 굽혀 인사해서 좀 민망할 지경이었지. 그때부터 시노부가 꼭 훌륭한 법률 전문가가 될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 그러고 보니 이나즈마의 쇄국이 시작된 시기가 딱 시노부가 졸업했을 때쯤이네. 돌아가서 잘 지내고 있으려나?